자, 다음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요거의 값을 구하는 거야. 자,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봐봅시다. 우선은 y는 x니까, 자, 요거는 얼마냐면 y는 x 위의 점이니까 여기가 4야. 4. 그 다음에 요거는요 7이니까 여기도 7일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요 8이니까 여기도 8일 거야. 이렇게 해놓고 시작을 합시다. 자, 첫 번째서부터 가볼게요. F7입니다. 7일 때 F. 자, F가 어떤 그래프가 F냐? 요거 F잖아요. 요렇게 F는 이렇게 구분할까요? 요렇게 요 색으로 구분합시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요 F7이니까 7일 때 4네. F7은 4야. 여기가 4라고요. 그러니까 나는 뭐 찾으면 되는 거야? G inverse 4 값을 찾으면 되는 거야. 자, 이걸 K라고 놔볼게요. K. 자, 그래서 K를 구해보자고. 자, G inverse 4는 K인데 여기에다가 양변에 얼마? 자, 역함수가 존재하니까 FG는 자, G의 역함수를 여기도 여기도 취하면, 자, 얘는요 GK는 G의 K는 3입니다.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그러면 자, Y값이 4가 될 때, 4가 될 때 G함수니까 요 G함수 여기다. 이게 2네, 2. 아, 여기가 2면 되겠다. 그쵸? G2는 4. 되죠? K가 2라는 걸 찾았어요. 아, K가 2구나. 자, G inverse 4. 요 값이요. 얼마라는 거야? 2라는 걸 얻었단 말이야. 2. 이거 2예요. 자, 그 다음 또 한번 봐볼게요. 그 다음에 G4. G4. 자, 4일 때 G함수는요, 빵빵빵빵빵빵. 여기 있잖아, 여기. 7. 자, 요 값이 7이래, 7. 자, 그럼 나는 뭘 찾으면 되겠어요? F inverse 7 값을 찾아주시면 되겠죠. 요 값을 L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다시 한번 쓰면, 자, 얘는 F를 취하면 FL은 얼마? 7이라는 걸 얻을 수 있고요. 자, 7. 함수값이 7일 때, 함수값이 7일 때 F니까 요 함수가 F잖아. 얼마야? 8이네. 아, 여기가 8이면 F8은 7 이렇게 되네. 그쵸? L이 8이라는 거 얻었다. 그쵸? 자, 뭔데? F inverse 7. F inverse 7. 이 값이 얼마라는 거야? 8이라는 거네, 8. 자, 그래서 이 값이 8. 자, 그래서 2 더하기 8은 얼마? 10입니다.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죠.